안녕하세요.
자제분이 갑자기 아프니까 걱정이 많으시겠어요?
예. 갑자기 그렇게 아프다고 하니까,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진작부터 이렇게 애기가 엎져서 머리 감는 것도 싫어하고, 예, 허리가 왜 이렇게 약한가, 그러고 맨날 그러기만 했지, 이제 그냥 손가락 하나, 발가락 하나씩 아플 때는 그냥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아무 이상 없다고 그러고요.
음, 그랬을 수 있어요. 음, 음. 보, 음. 그렇죠. 그럴 때는 이상이 없었겠죠. 이게 점점 진행되는 형태였을 수 있고요.
예, 예,
또 발견이 보통 늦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머님.
예, 예.
그래서 굳이 그 어머니 스스로 책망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 네,
지금 이제 고이 이제 곧 수험생 생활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스스로 이제 면역 체계나 컨디션 자체가 떨어지면서 증상이 좀 악화되는 경향이 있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사실 두 개 병원을 가셔가지고 한 군데서는 류머티스다, 한 군데서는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들으셨잖아요.
예, 예,
사실은 이렇게 어, 열여섯 살 전후에 그 류머티스 증상이 있을 때 그걸 소아 류머티스로 분류를 하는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있고, 또는 그거를 그냥 소아 이제 소화기의 특발성 관절염이라고 해서 다른 진단명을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예, 네, 네, 예,
사실 그래서 진단명만 다르게 붙였지 치료 자체는 큰 차이가 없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류머티스에 쓰는 약제를 썼을 때 도움이 된다 그러면은 한번 시도해볼 만하다고 저는 보여지고요.
네, 네,
당장 이제 자제분이 많이 아프니까. 이제 물론 그런 치료를 할 때 한약 치료를 동, 동반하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거든요.
네, 네. 아, 양방 하막 한약 같이요.
훨씬 더 자연, 예, 같이 병행하시는 거예요. 병행해도 충분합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이후에 나타날 수 있는 특히나 소화기 류머티스 관절염의 특징 중에 하나가 눈에 좀 문제가 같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어머니.
예, 예. 이, 눈에요?
그러면 당장, 예, 그래서 공부하는 지장이 많을 거예요.
예, 예,
지금 나타나고 있는 소화장애나 식욕부진 이런 증상들도 사실은 어찌 보면 전형적인 소화기 류머티스 관절염의 증상, 물론 이제 지금은 소아라고 하진 않겠지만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니까 그런 증상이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어머니 이런 증상 자체를 조절하는 거는 한약 치료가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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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게다가 지금 여기저기 아프고요. 이런 걸 이제 한방에서 이제 풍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예,
그다음에 이게 자꾸 붓고 아프고 하는 걸 이제 풍한습의 전형적인 이제 관련한 대증 치료들이 대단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가까운 한의원 또는 이제 평소 다니시던 믿을 만한 한의원을 찾아가셔가지고 내가 앞으로 이런 이런 이제 대학병원의 치료를 받을 예정인데 같이 치료를 병행하고 싶은데 어떤 방법이 있겠느냐 이렇게 상담 받아보시는 게, 애가 학교 때문에 바쁘면은 어머니가 먼저 찾아가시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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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담 이후에 애를 같이 데리고 가가지고 조언을 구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어머니.
네. 아, 상담할 때는 저 혼자 가도 돼요?
예, 먼저 가보셔도 돼요, 어머니. 애가 학교 때문에 힘들면.
일단은 지금, 예, 여기 광주 전대병원으로 저기 예약을 해놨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렇죠. 그 전에 한번 차- 방문해 보십시오, 어머님.
십 일 날. 아, 혼자 가도 이렇게 저기 상담밖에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날은.
음. 네네네. 그죠. 상담부터 하니까요. 예, 먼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나 혼자 가도 되네요.
예, 그렇게 해보세요.
보통 우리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병명에 대해서 많이 익숙해 계신데 사실은 이 관절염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보통 관절이 무엇인지부터 좀 먼저 선행돼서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관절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뼈와 뼈가 만나는 부위를 이제 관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들 관절 그러면 뼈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사실 해부학적으로는 관절은 뼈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고 관절이 이렇게 맞닿는 곳에 연골도 있고요. 또 그것을 이렇게 충격을 이렇게 슬라이딩 잘 할 수 있게 활막이라고 하는 막 형태의 어떤 조직들도 있고, 또 그런 것들을 이렇게 단단하게 이어주는 관절낭이라고 하는 주머니에 관절액이 차 있고, 또 그 뼈와 뼈를 이어주는 근조직인 뭐 그 인대라든지 또는 근육이 와서 뼈에 붙는 뭐 힘줄이라든지 또 그걸 이렇게 감싸고 있는 근육까지를 다 합쳐서 이제 관절이라고 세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관절이란 부위가 갖고 있는 그 역할은 그냥 뼈와 뼈를 이어주기만 하는 건 아니고, 이 활동을 할 때 생기는 충격들을 흡수해지는 모든 조직까지, 연조직까지를 다 합쳐서 관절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관절이라고 하는 부위가 단순하게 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것을 감싸주고 있는 여러 가지 조직들의 총칭이다 이렇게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런 의미에서 관절통이라고 하는 건 그 부위에 뼈뿐만이 아니라 모든 조직들이 다 이제 통증을 느낄 수 있다고 좀 이해하시면 되겠는데, 사실은 어, 그 관절에서 느끼는 통각 세포들은 뼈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그 활막이라고 하는 관절낭 쪽에 바깥쪽에 있는 활막을 포함해서 관절낭 쪽에 있는 그런 어, 안쪽보단 바깥쪽 근육 쪽의 그 어, 세포에 그 조직에 그런 통각 신경섬유들이 많이 존재를 하고요. 일부는 그 인대라든지 힘줄들에 존재하기 때문에 통증의 발원지는 뼈라기보다는 뼈는 아니고 뼛속 깊이 아프다고 하더라도 그 싸고 있는 근육 조직이나 인대 조직에 좀 생기는 거고요. 그런 관절통이 조금 이제 진행이 되면 통증에 대해서 몸이 갖고 있는 그 대사 능력이 좀 떨어지게 되면 통증이 혈액을 막 모으는 역할을 하는데 그게 실패하게 되면 염증화돼서 이 활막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뭐 방어 기전이 생기면서 뭐 백혈구가 증가하면서 거기에 관절액이 막 차면서 부종도 생기고 또 염증화가 되면서 구축이 되고 이렇게 두꺼워지고 하면서 보호하는 기전이 생기는 양상들을 대부분 관절염이나 관절통이라고 부른다고 이해하시면 이해가 빠르겠습니다.
네, 또 우리 시청자분이 지금 겪고 있는 염증성 질환이 있기는 하지만 관절염 중에서도 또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퇴행성 질환도 있잖아요.
네네.
이는 어떻게 구분해야 좋을까요?
보통 이제 관절염 그러면 퇴행성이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되시고요. 그 퇴행성은 뭐 다 아시다시피 써서 생긴 병이다, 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가지게 되셔서 퇴행성은 안 쓰면 괜찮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엄밀히 얘기하면 사실은 아이들이나 이렇게 좀 어, 혈류순환이 좋고 이런 경우에는 어, 근육의 탄력성이 좋고 이런 경우에는 잘 안 생겨서 사실은 쓰는 것 때문에라기보다는 그 쓰는 것을 보상해주는 기전들, 혈액이 공급되는 양상들이 떨어지게 되면 이 쓰는 것을 계기로, 원인이라기보다는 그걸 계기로 통증이 유발되거나 보호 기전이 강해질 때 보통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거는 소모적인 행위보다는 그건 계기는 되지만 어, 그걸 보상해주는 능력이 떨어질 때 쓸 때, 그럴 때 이제 생기는 관절통을 대부분 퇴행성 관절통이라고 부르니까 그런 것들을 이해하시면 되고요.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이름 지을 때는 사실은 퇴행성은 아니고 류마티스라는 개념보다는 퇴행성도 있으면서 류마티스인 경우도 이, 있고 퇴행성은 없으면서 류마티스인 경우도 있어서 엄밀히 구별할 수는 없는데, 류마티스는 퇴행성 관절염에 비해서 좀 더 광범위하게 다발적으로 한 부위, 쓴 부위만 생기는 건 아니고 쓰지 않은 부위도 여기저기 다발적으로 생길 수 있는 관절염일 경우에 류마티스를 의심하게 되고요. 그래서 아주 어린 친구들도 어, 소아인 경우에도 류마티스라는 관절통이 생겼을 때 류마티스라고 이제 분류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퇴행성이 아니라는 이름으로 많이 불리게 되고요. 물론 다른 대사질환으로 생기는 관절통도 있지만 원인이 불명한 이런 이제 다발성 관절염일 경우에는 류마티스 관절염이라 하고요. 원인을 제시하는 건 사실은 류마티스라는 어, 병명 자체가 그냥 어, 질병명이라기보다는 증상에 대한 명칭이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많이 애매할 때 붙이는 자가면역 질환, 뭔가 좀 당신에게 문제가 있어 생기는 질환이라는 표현을 써서 자가면역에 문제가 생겼을 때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그 자가면역이란 말은 뭐 아시다시피 이 면역이라고 하는 내 몸을 보호해주는 기전이 어떠한 상황들이 좀 열악해졌을 때 자기 몸을 보호해줘야 되는 기전들이 뭔가 좀 오버돼서 내 몸을 공격하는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관절이라고 하는 뼈 이외의 모든 여러 조직들과 다 염증화되고 통증이 생겼을 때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부르게 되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퇴행성도 있을 수 있고 뭐 류마티스도 있을 수 있는데, 류마티스는 좀 더 어, 외상이나 또는 국소적인 부위의 통증보다는 다발적으로 생기는, 뭐 사실은 양방적으로는 좀 이해, 어, 원인이 불명한 이런 염증성 질환일 때 류마티스로 부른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혈이 좋지 못하면서 과용할 때는 퇴행성 관절염, 그리고 자가 면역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류마티스 관절염이다. 차이점을 상세하게 제시를 해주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통증을 비롯해서 이 류마티스 관절염 겪었을 때는 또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지도 알아봐야겠죠.
음.
황상준 원장님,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을 특정 지을 때 사실은 이것이 류마티스 관절염이다라고 이름 짓는 것은 딱 한 가지 증상만 갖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퇴행성 관절염과 구별되어서 생기는 전신의 어떤 다발적인 관절염을 부르기 때문에 몇 가지 어떤 어, 징후들을 가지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류마티스 관절염의 진단 기준은 사실 의학적으로 굉장히 복잡한데 몇 가지가 뭐 일곱 가지 정도, 여덟 가지 정도의 증상 중에 뭐 서너 가지가 호발되면서 특정한 증상이 있을 때 그렇게 정의 짓는 거긴 한데요. 일반적으로 아셔야 될 것은 이제 전구 증상이 있고요. 그러니까 관절염이 생기기 전에 전신의 쇠약이나 피로나 뭐 식욕부진이나 이런 것들이 따르는 이 좀 면역이 떨어진다고 표현하는 그런 전구 증상이 먼저 생기면서 네, 보통 대사가 떨어지게 되는 게 아침이기 때문에 조조강직이라고 표현하는 류마티스의 특징적인 증상이 생기게 되는데, 대부분 아침에 일어나시면 뭐 손발이 좀 뻣뻣한 경우는 대부분 갖고 계신데 이게 정도가 심해져서 어, 강직이라고 해서 이제 잘 펴지지 않고 통증 유발되는 양상이 한 시간 이상 지속이 될 때 류마티스를 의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신질환이 좀 동반되면서 아침에 일어날 때, 어, 이 말단 부위에 어, 혈액이 많이 못 오는 말단 부위에 이런 조조강직이 좀 진행되다가 특징적인 관절에 이런 종창, 통증만 생기는 게 아니라 발열, 종창 이런 것들이 동반되는 양상들이 좀 생기게 되는데, 어, 심장에서 가까운 쪽보다는 혈액이 조달되기 어려운 심장에서 먼 쪽에 많이 생기게 되고요. 뭐 손목이라든지 지금 뭐 문의 주신 어머님처럼 손목이라든지 또는 손가락 중에서도 이 말단 부위보다는 그 중간 부위에 손바닥이라든지 어, 맨 끄트머리 말고 그 관절 부위에 주로 많이 생기게 되는 경우가 생기고, 또 대칭적으로 뭐 써서 생긴 게 아니기 때문에 혈액순환의 장애에서 생기는 원인 때문에 대칭적으로 생기는 이런 관절 증상의 특징적인 게 있고요. 이게 이제 악화되게 되면 결국은 전구 증상이 더 악화되면서 전신의 쇠약 증상이 생겨서 전신의 발열이 생긴다든지 뭐 심폐기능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뭐 체중이 급속도로 빠진다든지 이런 전신 질환으로 좀 이환되는 증상들을 특징으로 하게 되겠습니다.
네, 이러한 류마티스 관절염의 주요 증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박지훈 원장님, 그렇다면 이러한 증상이 처음 시작되고 나서 시간이 지남으로써 어떻게 경과되는지도 좀 잘 알면은 치료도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한 경과를 지니게 되나요?
네. 원래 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하는 게 유병률이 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퍼센트라는 게 그 인구수 백 명당 한 명꼴로 이 병을 갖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예를 들어 요즘에 면역 질환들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천식, 아토피 이런 게 많아지고 있는 이 시기에는 뭐 류마티스 관절염도 계속 새로 발병하고 있는 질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 황상준 원장님 잘 설명해 주신 것처럼 관절 안에 활막이라는 구조물에 염증이 생겨서 만들어진 질환인데요. 활막이, 활막이라는 구조물이 하는 역할 자체가 관절 안에서 관절액을 자꾸 이렇게 내뿜어주거든요. 근데 그게 고장이 나버리니까 관절이 계속 망가지면서 안에가 이렇게 뻑뻑해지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되고, 그러다 보면 관절의 변형이 일어나고, 사실 손가락 마디나 이런 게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틀어지거나 농구 선수들 자주 뛸 때 모양처럼. 근데 이런 경우는 쉬면 나아져요. 근데 류마티스 관절염은 쉬어도 낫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관절 안에서 문제가 생긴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자가 면역 질환으로 구분이 될 정도로 면역 체계 자체가 고장이 나서 내 스스로의 몸뚱이를 이제 나의 면역 조직들이 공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양쪽에 같이 나타난다는 전형적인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보면은 발가락이나 손가락, 손, 발 이쪽에 많이 생기긴 하는데 이게 한쪽에 나, 나, 나타났다. 예를 들어서 뭐 발이 불편해가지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어, 외상 기항력이 없는데, 예를 들어 뭐 다치거나 이런 게 없는데 발목이나 발가락 쪽에 아파요 그러면 통풍을 보통 통풍 관절염을 의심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 외에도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이 의심이 되는 경우는 어 그게 공교롭게 양쪽에 같이 나타나네? 아 그러면은 이제 통풍이나 이런 거보다도 류마티스 관절염 머릿속에 먼저 떠올리게 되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지금 옆에 참고 자료로 사진이 나가고 있는데, 사진에 보시면은 처음에 이렇게 관절액이 차 있다가 관절액 자체가 점점 줄어들면서 그 구조물 자체가 마치 통뼈처럼 이렇게 굳어지는 형태를 갖게 되거든요. 이렇게 관절염이 진행되는 순간에는 나중에 합병증이 관절에만 이게 침범을 하는 게 아니라 활막에 있는 모든 구조물들, 그러니까 뭐 우리 서해부에 있는 치골결합이라든지 목뼈라든지 척추 이런 질환, 그 관절에까지 침범을 할 뿐만 아니라 심장이나 폐까지도 이게 그 침범을 합니다. 자가면역 질환으로서. 그렇게 되면은 심장이나 폐 쪽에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그 관절의 문제가 진행이 될 때 합병증이 같이 있지 않는지를 살펴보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요. 또 손 같은 경우는 특징적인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손 모양 자체가 이렇게 새끼손가락 쪽으로 우리 손가락 전체들이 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는 이런 형태가 돼버리면은 아, 이미 지금 류마티스 관절염이 좀 진행이 되고 있구나. 이보다 더 나가면은 손가락 마디 자체가 단추구멍 변형이나 또는 백조목 변형이라고 하는 특징적인 손가락 형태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도 이분이 얼마나 지금 진행이 되어 있고 또 붓고 열나고 아픈 이런 이제 염증의 증상들이 얼마나 심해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면역 질환의 대표적인 특징은 몸의 컨디션이 나빠지면 증상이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추운 환경에 노출됐다든지 또는 스트레스를 받았다든지 또 감기를 걸리고 나서 몸 관리가 안 됐다든지 이랬을 때 이런 증상들은 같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미리 파악을 하고 관리를 하고 잘 애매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를 찾아가 가지고 상담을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정말 통증과 함께 관절의 모양이 변형이 된다. 그 정도에 따라서 류마티스, 류마티스의 진행 단계를 저희가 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시청자님께서도 손가락 마디 또 손목에 통증이 나타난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원장님, 그렇다면 류마티스 관절염은 주로 이 손에 많이 나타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일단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을 할 때 기준 자체가 손을 포함하고 있는지가 대단히 중요하고요. 대부분의 류마티스 관절염이 물론 그 손을 포함하지 않고 뭐 그냥 척추나 아니면 발이나 무릎 쪽에만 침범하는 경우도 없지 않습니다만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손을 반드시 포함하고 있는 게 진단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손의 증상이 대칭적으로 나타나는지를 관찰하게 되는데요. 손에 나타난다고 무조건 류머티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 그 부위에 따라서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는 그 기준들이 있습니다. 사실 류머티스 관절염이라고 진단을 받으려면 류머티스 팩터라고 하는 혈액검사상의 수치가 있, 그 확진이 되어야 되고요. 물론 그게 있다고 해서 다 류머티스라고 이렇게 진단 내리는 것도 물론 이제 아닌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계가 있지만 일단은 그게 나타나야 류머티스 관절염의 진단을 내리지만 일단 환자 또는 시청자분들 중에 지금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본인이 손가락 마디가 아픈데 어, 내가 혹시 류머티스는 아닐까라고 의심되시는 분들도 한번 같이 새겨보실 만한 내용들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보면은 손 마디가 있을 때 제일 끝에 마디가 아픈 경우가 있고요. 그 중간에 마디가 아픈 경우가 있고 우리가 주먹을 쥐었을 때 너클 부분에 그 마디가 아픈 경우가 세 가지가 다 다를 수가 있는데 이 주로 퇴행성 관절염은 많이 썼을 때 아픈 거는 이 끝에 마디가 아프거나 그쪽 부위가 붓게 됩니다. 하지만 중간 마디나 이 너클 부분이 아픈 경우는 류머티스 관절염과 그 상관성이 많다고 보는 부위가 되겠고요. 또 손목이 아플 때 손목이 아픈 것 자체는 뭐 손목에 부상이 있거나 손, 손이 저림이 있거나 했을 때도 물론 가능하지만 류머티스 관절염 같은 경우도 여기에 침범을 하는 경우가 드물지 않기 때문에 잘 알아두면 좋고요. 엄지손가락이 저는 아픈데요. 근데 양쪽이 다 아파요. 사실 이런 경우는 어, 류머티스 관절염과 관련된 부분이라기보다는 퇴행성으로 또는 많이 써가지고 뭐 부상을 입어가지고 손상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나 또는 손목 앞, 앞쪽에 우리가 손목 건초염이라고 하는 부분, 또 출산 후에 많이 아프신 경우가 많은데 그 자리는 사실은 그 건초라고 하는 힘줄을 싸고 있는 막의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활막의 문제가 있는 류머티스랑은 별개의 질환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계속해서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또 우리 시청자분께서 계속해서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네.
황상준 원장님, 이렇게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이 약은 어떠한 역할을 하는 건가요?
보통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뿐만이 아니라 그 퇴행성 관절염도 마찬가지지만 통증이 너무 극심하기 때문에 진통제라고 하는 약들을 잘 안 쓸 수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진통제를 쓰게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퇴행성 관절염인 경우에는 좀 아끼거나 또는 어떤 유발 요인들이 좀 제거가 되면 좀 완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이름 지어진 관절통인 경우에는 전신의 쇠약과 동반되는 뭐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불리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전체적인 생활관리나 전신의 쇠약이 해소되지 않고는 통증이 쉽게 가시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고요.
또 일부 변형이 급속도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 변형 때문에 생기는 추후적인 퇴행성 관절과 복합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전신의 그 관절통뿐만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뭐 관절 외 증상들, 뭐 특히 피부에 뭐 결절이 생긴다든지 이런 뭐 이런 기능이 떨어진 양상들이 전신의 쇠약이 더 심화되는 경우에 뭐 심장의 활동성이 떨어진다든지 간장의 기능이 좀 떨어지게 되면서 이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통증에 대한 통제가 잘 안 돼서 진통제를 좀 오래 쓰게 되는 경우가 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진통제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런 국한적인 치료만 할 때는 굉장히 약물 치료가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이제 진통제라고 하면 진통만 시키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대부분 진통제라고 부르는 약물의 정의가 통증을 없애는 약물을 다 진통제라고 하는데, 이 진통제는 뭐 마약성 진통제도 있고 비마약성 진통제도 있을 정도로 진통이 목적인 약물들을 그냥 진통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비마약성 진통제인 경우에 보통 알고 계신 아스피린 계통의 약제들이 그런 역할들을 하는데, 아스피린은 진통제 역할도 하지만 소염의 개념, 항염의 개념도 있고 또 해열의 개념도 있습니다. 그래서 국소적인 발열 증상이 생길 때 효과적이긴 하지만 이게 전신에 작용을 하는 경우에는 몸이 추워지고 혈액대사가 잘 안 되고 하는 것 때문에 생기는 부수적인 작용이 좀 생기게 되고요. 이 부수적인 작용을 보통 우리가 이제 부작용이라고 부르는데, 이 부작용이란 말이 재수가 없으면 생기는 부작용이 아니라 사이드 이펙트라고 표현하는 부수적인 작용이라서 무조건 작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체력이 떨어지게 되면 그 부수적인 작용이 바깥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걸 좀 아시고 진통제를 쓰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한방적인 개념에서는 그런 것들이 좀 정기가 떨어졌을 때 사기가 침범한다고 해서 체력적인 문제를 도와주는 것을 앞서 주성 원장님이 말씀하신 그런 어떤 대상포진에서뿐만이 아니라 이런 관절통에서도 참고해서 겸해서 보강하고 치료하는 것들을 권장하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진통, 통증을 줄이기는 하지만 보다 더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황 원장님, 한방에서는 주로 어떤 치료 방법 사용을 하나요?
이제 뭐 앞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한방에서의 특징적인 치료는 전신을 좀 도와주는 치료를 항상 한다는 거죠. 그게 아 이거 국소적인 증상이고 증상을 없애기 위한 것인데 왜 전신에 대한 치료를 하냐, 너무 과한 것이 아니냐라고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으신데, 앞서 계속 거듭 말씀드리지만 모든 질환이 그런 건 아니고 외상성이나 이런 원인이 뚜렷한 증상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이런 대사의 떨어짐이 생기는 증상과 동반되는 이런 류마티스 질환이라든지 이런 앞서 말씀드린 그런 대상포진 같은 질환들에서는 전신의 쇠약이 어, 동반이 되고, 또 이 관절염이 악화됐을 때 다른 이제 근육 조직, 바깥의 외부적인 근육뿐만이 아니라 피부 조직부터 내장의 근육까지도 전부 다 염증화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혈액 공급이 건강해지는 치료를 해야 된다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동의보감엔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개념의 병명은 없죠. 왜냐하면 류마티스 관절염 자체가 병명이 아니라 어떤 증상을 조합을 해서 부른 이름이기 때문에 그런 병명은 없는 대신에 한방에서 이제 유사한 상황들을 살펴볼 때 역절풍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려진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절풍은 뭐 마디마디에 이제 풍이 들어온다는 표현인데 그게 마치 산후조리가 안 된 사람들이 관절에 풍이 있다는 갑자기 돌발적이면서도 급격한 통증이 생길 때 이름을 붙이게 돼서 이게 마치 어 아주 큰 호랑이가 물어 뜯는 것 같다고 해서 백호풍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뭐 백호역절풍이라고도 하고 또 앞서 말씀드린 뭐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통풍과는 좀 다른 의미로 또 통풍, 통증이 갑자기 바람처럼 확 온다고 해서 통풍이라는 이름으로 좀 불리기도 했습니다. 원인을 제시를 해놨는데 원인은 뭐냐면 말씀드린 대로 내 대사가 많이 떨어지는 기혈순환이 떨어지면서 어, 내 몸에 탁한 것들이 많이 들어오는 이제 풍한습이라고 표현하는 풍한습이 잡지한다 그래서 이런 대사가 떨어진 상태의 어떤 그게 바이러스나 세균은 아니지만 그런 어, 탁한 혈액들의 작용들을 그렇게 표현을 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풀어주는 치료를 해야 되는데 놓치지 말아야 될 거는 증상의 억제뿐만이 아니라 어, 혈액의 공급이 잘 될 수 있는 전신의 건강 상태를 올려주는 치료들을 중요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의학에서 바라보는 류마티스 관절염을 알아봤는데요. 원장님, 평소에도 뭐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많이 보시잖아요. 이 환자분들한테 좀 어떤 치료 방법을 많이 활용하시나요?
예, 이제 보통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다양한 치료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양방적인 아까 말씀드린 진통제라든지 물리치료 개념 외에도 한방에서는 접근 방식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알고 계신 침 치료도 굉장히 효과적이어서 기혈순환을 도와주고 뭐 뜸 치료도 할 수 있고 또 일정 부위를 한방 물리요법이라고 하는 근육의 활성화를 도와주는 치료도 하게 되고 요새는 뭐 봉침이라고 해서 약간의 항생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 소염 진통제의 역할을 해주는 이런 봉침이라든지 약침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권장드리고 싶은 치료 방법 중에는 사혈은 아니지만 이렇게 정혈해주는 치료 방법 중에 손가락 끝에, 발가락 끝에 류마티스가 호발되는 부위에 뼈가 아니라 그 관절 사이사이에 특정 혈자리에 삼릉침이라고 하는 어, 자극을 줄 수 있는 침으로 이렇게 자극을 줘서 어, 기혈순환의 소통을 뚫어주는, 옛날로 얘기하면 따주는 형태의 이런 치료를 하는 뭐 삼릉어혈침 정혈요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어, 굉장히 그 임상에서 많이 활용이 되면 좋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이 있어서 임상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혈액이 맑아지고 혈액이 순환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하는 전신의 순환이 잘 될 때 손가락 끝, 발가락 끝에서 시작해서 전신을 이완되는 이런 가지가 마르면서 나무가 마르는 상황들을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법들이 존재하니까 이런 삼릉어혈침, 정혈요법 외에도 다양한 존재들을 어, 그 기법들을 활용하는 한방적인 적극적인 치료 방법들을 좀 활용하시면 어, 예방도 되고 또 치료도 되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다고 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해야 될지 참고하시면서 적절한 내 몸에 맞는 치료 방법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무엇보다 뭐 자가 면역 질환인 만큼 면역력 관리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박지훈 원장님, 평소에 기억하면 좋을 생활 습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면역이 떨어지는 상황들은 컨디션이 나빠지는 거거든요. 컨디션이 나쁘지 않게 그 몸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 건데, 이게 잘 보면 어, 평상시 운동을 잘 안 하고 운동도 운동이고 먹는 것도 문제가 있고 또 화장실에도 문제가 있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이게 이제 사실은 면역을 관리하는 제일 기본인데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사람은 활동을 해야 됩니다. 활동을 하지 않고 내가 이렇게 면역력도 좋아지고 컨디션이 좋아지기를 바란다? 이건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게다가 지금같이 현대, 현대 문명에서 그 활동량 자체가 떨어져 있는 경우는요, 잘 먹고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잘 먹은 것만큼 그거를 얼마나 그 에너지를 소비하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만들어냈을 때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내서 그거를 가지고 내가 스스로 에너지, 확보된 에너지를 활동할 수 있, 그 활용할 수 있는 능력, 그게 안 되는 게 결국 비만인 거거든요. 사실 류마티스 관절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합병증인 뭐 심장이나 폐의 문제는요, 어, 음주 흡연이 사실은 큰 관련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술을 마신다. 술을 마시면 당연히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분들이 음주를 한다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게다가 고지혈증을 갖고 있다 그러면 심장 문제가 훨씬 빨리 생길 거고요. 어, 류마티스 관절염 갖고 계신 분이 흡연을 한다 그러면은 폐에 대한 합병증이 당연히 빨리 생기겠죠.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개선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적절한 운동과 수면, 그 다음에 뭐 생활 관리를 잘 하는 거, 이런 것들 다 필요한데 결국에 또 하나 중요한 거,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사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는 것 자체는 사람한테는 그 면역력을 떨어뜨리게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 상황을 무조건 피한다가 아니라 내가 어떤 식으로 해소하는 게 내 컨디션에 더 도움이 되는지 이거를 항상 염두하면서 그게 취미생활, 운동이 됐든 또는 노래 교실이 됐든 어디 학원이 됐든 좀 내가 좋아하는 게 하루 종일 하면 난 뭐가 좋아, 정말 재밌지? 이런 거를 찾아가면서 어, 일상생활에 접목을 하시면 류마티스 관절염을 설령 갖고 계시더라도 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